베트남 축구연맹 VFF 이 박항서 감독의 앞날을 걱정하며 그의 계약 연장을 위한 중요한 협상 과정에 돌입할 준비를 하고 있다. 비에프에프와 박 감독의 현 계약은 이천이십 년 일월 삼십일일 종료되며 협상 절차는 며칠 내로 진행될 예정이다. VFF 상임회원 중에는 럭한하이 회장, 트렌 콱톤 상임부회장, 카우벤창 커뮤니케이션 부사장, 켄벤니어 부회장 등 주요 인사가 있습니다. 재무회장 및 트렌 안투 상임회원, 레호아이안, 러호아이안 감독의 지휘하에 사무국이 박항서 감독과 직접 협상을 시작하기 전 협상 계획을 합의하기 위한 회의를 가질 예정이다. 오늘날 비에프에프의 가장 큰 고민은 박항서 감독을 유지하기 위해 지불해야 하는 급여이다. 박 씨는 이천십칠 년 시월부터 비에프에프와 이 년 이상의 계약을 체결했으며 급여는 세월 이만 달러, 숙소, 교통비, 왕복 항공권 등 혜택이 포함됐다. 첫 번째 단계에서는 VFF 재무 담당 부사장인 동인뚜기 박 회장이 급여 전액을 후원했습니다. 그러나 비에프에프가 박 씨의 보조팀에 더 많은 비용을 지불해야 하기 때문에 이 년에 걸쳐 백구십억 비엔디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한국인 어시스턴트의 수는 최대 다섯 명에서 여섯 명이며 일부는 공식 계약을 맺고 풀타임으로 일하고 일부는 클럽에서 빌려서 일합니다. 이 팀의 총 비용은 비에프에프가 박 씨에게 지급한 금액과 맞먹습니다. 어려운 재정 상황으로 인해 박항서 감독과 계약을 연장할 경우 비에프에프가 지불해야 할 급여는 월 사십 천 에서 오만 달러로 추정되는 베트남 축구 및 스포츠 역사상 최고 수준에 도달할 수 있으며 기타 다양한 혜택이 제공됩니다. 이는 비에프에프의 재정 자원 측면에서 큰 도전을 제기합니다. 마침표. 수익이 부족하여 비에프에프는 스폰서로부터 자원을 찾아야 했고 심지어 스포츠 및 체육 총무부의 지원도 필요했습니다. 총무부는 현재 국가대표팀을 지원하기 위해 매년 약 백억 비엔디의 비에프에프를 지원하고 있으며 필요한 경우 박 감독의 연봉이 너무 높을 경우 계속 지원할 수 있다. 필요한 경우 비에프에프는 재정부에 박항서 감독의 개인소득세를 면제하거나 감면해줄 것을 요청할 수도 있어 재정적 부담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된다. 그러나 이 문제는 또한 많은 어려움을 야기하며 과거 비에프에프는 베트남 축구의 외국인 코치에 대한 개인 소득세 면제 및 감면을 반복적으로 요청했습니다. 한편 박항서 감독은 이천십구 시게임 준비와 계약 연장에 대한 부담감을 묻는 질문에 베트남에서 일하는 것이 행복했지만 직업적인 걱정 이상의 부담감은 없었다고 말했다. 그는 계약 관련 사항을 승인하며 이곳에서 근무하는 동안 안정감과 행복감을 느꼈다. 베트남 축구연맹 VFF 이 박항서 감독과 재계약 협상을 해야 하는 상황에서 재정적으로 큰 어려움을 겪고 있다.
현재 양측의 계약은 이천이십 년 일월 삼십일일에 종료되며 비에프에프는 이 유명 코치의 높은 연봉을 유지하기 위해 재정 자원을 찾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박항서 감독은 이천십칠 년 시월 베트남 대표팀에 합류해 이 년 이상 계약을 맺고 세월 이만 달러의 급여와 숙소, 여행, 귀국, 한국행 항공권 등 다양한 혜택을 제공받았다. 첫 번째 단계에서는 VFF 재무 담당 부사장인 동인 두기 박항서 코치의 연봉 전액을 후원했습니다. 마침표. 하지만 현실은 백구십억 비엔디가 코치 연봉을 지불할 금액일 뿐이고 비에프에프도 박 감독의 어시스턴트 팀에 지불해야 하는 금액을 처리해야 한다는 것이다. 이 팀은 대개 최대 다섯 명에서 여섯 명으로 구성되며 일부는 풀타임으로 일하고 일부는 다른 클럽에서 채용합니다. 이 팀의 총 비용도 비에프에프의 재정 자원에 큰 부담이 됩니다. 비에프에프가 박항서 감독과 재계약을 할 경우 지불해야 할 연봉은 베트남 축구와 스포츠 역사상 최고액이 될 것으로 예상된다. 추산에 따르면 이 수치는 월 사만에서 오만 달러에 달하며 이는 연맹의 재정 자원 측면에서 큰 과제를 안겨줍니다. 어려운 재정 상황으로 인해 비에프에프는 스폰서의 자원을 동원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했으며 심지어 스포츠 체육총국의 지원도 필요했습니다. 현재의 총무부는 국가대표팀을 지원하기 위해 연간 약 백억 비엔디를 제공하고 있으며 박 감독의 연봉이 너무 높으면 계속 지원할 수 있다. 필요한 경우 비에프에프는 재정부에 박항서 감독의 개인 소득세를 면제하거나 감면해줄 것을 요청할 수도 있어 재정적 부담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된다. 그러나 역시 많은 어려움에 직면해 있으며 과거 비에프에프는 베트남 축구의 외국인 코치에 대한 개인 소득세 면제 및 감면을 반복적으로 요청했습니다. 한편 박항서 감독은 베트남에서 일하는 것이 행복하다고 느끼고 있으며 직업적인 걱정 외에 큰 부담은 느끼지 않았다. 그는 이곳에서 근무하는 동안 계약 관련 사항을 승인하고 안정성과 행복감을 평가했습니다.